일단 원료까지 여러분이 체크를 많이 하고 계셨거든요. 국내산 원료 쓰는 건 기본 중에 기본 100%. 하지만 여기서 끝나시면 안 돼요. 지금 보신 하루 참효소는 원료를 구입부터 다 100% 직접 하고요. 100% 국내산 원료를 쓰는 건 너무 기본이고요. 여기서부터가 달라집니다. 100% 발효 효소만 담아드려요. 여러분의 뱃속이라니까요. 제가 이 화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효소가 없으면 이렇게 그대로 있는 겁니까? 이 똑같은 시간이 흘러갔는데요. 아, 그래서 어젯밤에 먹었던 파김치 냄새가 지금까지 올라오는 경우 있어서 가끔 또 민망하신 경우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회사 안 가는 날, 토요일 날 드시고 일요일까지 충분하게 내 몸에서 냄새가 나가도록. 그러니까 어찌 보면 드셨던 냄새가 올라온다는 것도 충분하게 분해가 많이 되지는 않아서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우리 몸에 효소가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를 비교를 해보면 있는 경우에는 효소들이 음식물들을 분해를 해서 몸 바깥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용을 하고 배설이 되어지는데 효소가 없으면은 이게 그대로 있어요.
네. 네.
그대로 있어가지고 상당히 더부룩하고 갑갑하고 시간이 지나면 또 이제 부패 이런 현상까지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효소에 의해서 이런 걸로 빨리 분해를 시켜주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거 비싼 거 여러분이 구매를 하셨는데 드셔서 전부 다 내게 된다는 생각보다는 빠르게 쓰일 수 있으려면 이 또한 또 효소의 도움이 적지 않게 필요하거든요.
잘 움직이던 인형도, 잘 달리던 자동차도 그 힘을 다하면 멈추어버리듯 당신의 몸속 효소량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신체를 움직이는 기본 효소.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줄어든다는 사실. 당신의 신체 게이지 무엇으로 채우시겠습니까? 몸속의 건전지 효소를 100%로 채워라.
100% 국내산 원료만을 엄선해서 8가지 곡물과 12가지 야채를 넣어드렸기 때문에 영양 밸런스를 맞춰드리고요. 무엇보다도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홈쇼핑월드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원래 판매가 150불인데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특별 세일 가격 99불, 99불에 45일분 한 박스를 구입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 홈쇼핑월드에서 현재 59불에 판매하고 있는 오메가3 두 병을 선물로 드립니다. 하루에 2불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